오늘날 우리가 일제의 치하에서 벗어나 번영의 나라를 이룩한 것은 조국 광복을 위해 피땀 흘린 애국열사들과 어려운 가운데서도 국가와 지역의 발전을 위해 힘쓴 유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마포구는 제70주년 광복절을 맞아 독립유공자 및 유족을 모시고 오찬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마포구는 광복 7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지난 13일 용강동에 위치한 엠팰리스에서 마포구 독립유공자 및 유족과 함께하는 오찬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오찬간담회는 역사적인 70주년 광복절을 맞아 국권 회복을 위해 헌신한 독립유공자 및 유족을 초청해 존경과 감사의 뜻을 전달하고 그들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이날 마포구에 거주하고 있는 70명의 독립유공자 및 많은 내외빈들은 험난했지만 위대했던 광복 70년의 여정과 후손들의 감사와 존경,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경축영상물을 상영하고 마포에 유일하게 생존해 계신 독립유공자 조영진 어르신을 소개하는 자리와 더불어 내빈의 축사, 오찬 순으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는 광복 70주년이 되는 역사적인 한 해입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온몸을 바쳐 나라 사랑을 실천한 독립유공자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숭고한 정신을 계승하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